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인데 오늘 또 좋아요 누르고 영상 시청할게요. 오늘은 한 개만 사셔도 무료 배송 받을 수 있게 5만원으로 설정을 했고요. 결제는 카드 결제, 현금 결제 가능합니다. 자, 주문 어디로요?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 010-3614-9536번으로 주문이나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 새로운 신상들 지금 사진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멋지고 이쁜 녀석들 많이 들어왔거든요. 자, 아직 좋아요 안 누르신 분 있죠? 빨리 누르셔야 영상 시작합니다. 자, 요것도 보면 제가 하나 빼볼게요. 사이즈, 평균 사이즈. 자, 요렇게요. 얘는 특이하게 한쪽으로 지금 올금이 몰려 있어요. 자, 1번으로 주문하시면 요거 마음에 드시면 이거 달라고 하세요. 처음 들어 올린 거 찜 이렇게 하시면 요 녀석 나갈 수 있고요. 자, 요렇게 한쪽으로 올금이 이렇게 무리를 지어서 자라고 있는 녀석인데, 자, 요거 뿐만 아니라 뭐 옆에 것도 한번 들어볼게요. 자, 보세요. 자, 여기도 이쪽으로 이렇게 올금 형태를, 이 흑마금의 특징이 이렇게 올금이 나와요. 이렇게 금 형태를 띠면서도 이런 밝은 색의 금이 하나씩 하나씩 섞여 있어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딱 놨을 때 아주 매력적이잖아요. 그쵸? 이쪽 이것도 뭐 옆에 자구들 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오늘 흑마금은 자, 6만원인데, 자, 요것도 사이즈가 만만치 않게 좋습니다. 거의 한 25cm, 25cm 정도. 얘는 뭐 한 28 나오는데 그 정도 25에서 28, 조금 작은 거는 23. 자, 여기서 제일 작다고 하는 녀석이 요 녀석일 것 같다. 22. 하지만 달릴 건 다 달렸습니다. 이렇게 올금도 요렇게 딱딱 들어 있고요. 얘는 반드시 서 있어야지. 그렇지. 자, 요렇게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수량은 이번에 전체적으로 한 20개에서 30개 정도밖에 저희가 준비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기에 마감이 될 수 있으니까요. 빠른 주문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뒤로 돌아볼게요. 뒤로 돌아보면, 자, 크레오파트라가 저번에 거의 뭐 1시간도 안 돼서 품절이 돼가지고 이번에 이제 추가로 주문을 했는데, 이번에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사이즈가 좀 작습니다. 저번 거보다는 작은데, 중요한 건 사이즈는 작은데 얘네들이 요렇게 이런 분홍색, 녹색과 분홍색이 요렇게 요상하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매력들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 사이즈는 조금 작고 가격도 조금 착해졌습니다. 저번에 진짜 착한 가격으로 저번에 10만원 소개했는데 오늘은 요 정도 딱 아담한 사이즈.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상 계열에 있는 아이들은 현지에서도 가격이 아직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요 녀석 아주 착한 가격 6만원. 예, 6만원 소개합니다. 크레오파트라 오늘은 6만원입니다. 이거 빠른 주문해 주세요. 6만원이에요. 자, 사이즈가 지금 보여드린 게 뭐 조금 뭐 평균적인 사이즈인데, 조금 왜 6만원이 됐냐면 요렇게 조금 작은 사이즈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 기준이 아니라 작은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6만원을 소개한 거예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6만원 기준으로 하는 사이즈가 요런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정도, 예, 요 정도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 수형이랑 이쁘고요. 키우면 계속해서 이 분홍색이 점점, 예, 분홍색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분홍색들이 점점 강하게 나오는 녀석입니다. 여름이 되면서 조금 분홍색이 연해지고 이제 가을이 되면서 다시 요 분홍색이 정말 화려하게 요렇게 화려하게, 예, 사이즈는 약간의 차이는 좀 편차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 작은 사이즈 기준으로 해서 6만원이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일단 결제하신 분 순으로 저희가 큰 사이즈 순으로 해서 발송 드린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크레오파트라까지 보셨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가볼까요? 자, 색감 한번 볼게요. 너무 매력적입니다. 이거 요렇게 지금까지 저는 못 봤는데 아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이거를 키우면 키울수록 매력 있는 녀석 볼메라고 하는데 요거 이름이 빅뱅금이라고 합니다. 빅뱅금. 유통되는 게 가끔 이렇게 카멜레온으로 유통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제 카멜레온이랑 빅뱅금을 제가 같이 적어 놨는데 그 현지 이름은 자, 빅뱅금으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우주에서 빅뱅이 일어나는 것처럼 이런 느낌, 환상이죠. 이거는 마치 반을 갈라서 한쪽은 너는 검은색, <laughs> 녹색, 너무 매력적입니다. 자, 이렇게 좀 꺼내 볼까요? 하나 어떤 걸 꺼내 볼까요? 참 에오니엄들은 항상, 자, 요거 검은색이 좀 강한 녀석. 자, 키 체크해 보세요. 키 높이. 자, 심으실 때는 조금 깊이 이 지금 목대의 중간 정도까지 심어 주시면 되고요.
자, 주문하실 때 요렇게 검은색이 강한 녀석과 녹색이 조금 많은 녀석 이렇게 말씀 주시면 뭐 말씀하신 거에 따라서 저희가 한번 선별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빅뱅 금입니다. 가격 착하죠? 5만원입니다. 가격 5만원. 오늘 아주 큰 사이즈. 얘네들은 조금 키가 크네요. 부럽다. 부럽네요. 키 큰 건 부럽습니다. 저는 제가 키가 좀 작거든요. 자, 빅뱅금 보셨고, 자, 이제 철화 하나 봐볼까요? 철화. 자, 아까 전에 흑마금 보여드렸잖아요. 흑마금의 철화입니다. 이렇게 흑마금 철화가 왔어요. 이렇게 왔는데 얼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판도 아주 좋고요. 너무 좋죠? 이렇게. 자, 이해 보세요. 자, 흑마금 가격이 있습니다. 16만원 형성되어 있고요. 자, 요거 하나 빼서 보여드려 볼게요. 자, 빼기가 무섭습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위에서 약간 트임이 있고요. 요런 느낌. 자, 뒷판도 아주 건강하게 철화 잘 왔고요. 요렇게 왔습니다. 사이즈요? 사이즈는 35cm 보시면 되겠다. 35. 제가 말하는 건 뭐 전체적으로 이거는 뭐 찍어낸 것이 아니어서 뭐 큰 거는 요거 너무 이쁘네요. 요거. 와, 요거 너무 이쁘죠? 요거 같은 경우도 한 그 정도 쌩얼 딱 잡혀 있고 한쪽으로 철화 딱 꼬여 있고, 요렇게 쌩얼과 철화가 꼬여 있는 애들은 통판이 아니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요렇게 자, 통판인데 전체적으로 완전 완벽한 통판은 없습니다. 요렇게 아랫둥이 통판이고 위에서 조금씩 트임이 있는 갈라지는 현상 볼 수 있죠. 16만원의 어마어마한 대품 철화 보시고요. 자, 흑마금 철화까지는 지금 보셨고, 그 다음에 우리 아주 좋아하는 녀석 하나 소개해 볼게요. 선라이징 철화. 네, 선라이징 철화. 자, 요거는 사이즈가요, 제가 자를 너무 작은 걸 준비한 것 같아요. 30, 거의 요 녀석이 40cm 나옵니다. 40cm. 초대품. 지금 이런 트레이에 세울 수가 없어서 화분에다가 일일이 이렇게. 자, 요거 가격 오늘 완전 특가입니다. 오늘 완전 세일해서 오늘 10만원 나갑니다. 16만원 정상가예요. 자, 10만원 쏠게요. 썬라이징 철화. 왜 10만원이냐면 저희가 미리 이거를 이제 누가 선주문 하신 분이 있어서 발주를 넣었는데 그분한테 이제 10만원에 판매를 했어요. 판매를 했는데 저희가 이제 계산서를 받고 물건을 받으면서 좀 다른 물건이 들어와서 이제 가격이 올랐는데, 그래도 그분은 또 이렇게 10만원 줬는데 뭐 좀 비싸게 들어왔다고 또 다른 분들은 또 이렇게 막 비싸게 팔 수는 없어서 그냥 제가 조금 양보해서 그냥 10만원에 딱 20개 있습니다. 20개. 많지도 않아요. 많지 않고 20개. 요렇게 20개. 자, 20개 있는데 오면서 약간 좀 이렇게 손상된 거 좀 빼고 어찌고 해서 지금 남은 수량 요게 전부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5개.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15개가 전부예요. 주문하십시오. 썬라이징 철화입니다. 오늘 특별한 가격 할인가 10만원에 날렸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아주 밝게 밝게 빛나는 요 녀석 카나리아 소개합니다. 카나리아 오늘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5만원인데요. 자, 카나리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요렇게 잠깐만요. 자, 카나리아 아주 이뻐요. 너무 이뻐요.
대품이에요?
네.
이것도 한번
네, 그것도 너무 이쁘네요. 제가 이렇게 받아보시고 영상보다 좋다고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 이유가 뭐 이렇게 이 중에서 제일 이쁜 거 보여드리면 받아보고 후에 조금 약간 실망할 수 있어서 그냥 평균 값을 제가 항상 보여드려요. 평균 값을 보여드리고 어느 정도 이렇게 소진이 돼서 조금 이쁜 것들이 많이 빠지면 그냥 완료 처리를 하죠. 완료 처리를 해서 조금 자리 잡은 다음에 소정에 이제 약간의 세일을 한 번씩 해서 파는 경우도 있고요. 자, 그런데 제값을 주고 사야 요런 아이들을 내 품에 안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물론 지금 약간 이렇게 박스에서 오면서 약간 틀어지는 경우들도 있지만 뿌리 잡히고 자리 잡히면 비슷해요. 비슷한데 아무래도 싹수가 좋은 녀석들이, 이것도 이쁘고 다 이쁩니다. 오늘 카나리아금 너무 좋습니다. 너무 완벽하게 잘 들어왔어요. 이렇게 완벽하게 잘 들어왔다는 거는 아직은 키울만 하다. 자, 요렇게 카나리아 금 소개했고요. 가격도 아주 이쁩니다. 5만원이요. 자, 카나리아 금 5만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샤넬 갈게요. 샤넬. 샤넬입니다. 짜잔. 저희가 이제 현지에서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영상, 아니 사진이나 막 이런 거를 보내줘요. 보내주면 이제 우리도 보는 눈이 있잖아요. 이쁘니까 또 사는 거야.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도 뭐 같은 마음 아닐까 싶은데, 이렇게 보고 이쁘면 안 살 수가 없더라고. 이렇게 자, 뽑았는데 이 샤넬은 항상 효자예요. 이 샤넬은 들어올 때 얼굴에 한 5배 이뻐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소개할 때처럼 이름처럼 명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 현지에서 사진 왔을 때도 요거보다는 훨씬 이쁜데 좀 들어오면서 예, 색감도 조금 빠지고 자구 보세요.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요? 사이즈는 뭐 거의 24cm 아시겠죠? 24cm. 네, 요렇게. 자, 요렇게요. 분홍색이 굉장히 환상적이잖아요. 이렇게 조화롭게 분홍색. 자, 은은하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름도 고급스럽네요. 샤넬. 자, 샤넬. 루이비통은 없습니다. 자, 샤넬 보셨고요. 자, 여기 철화가 하나 있네. 철화. 요거가 철화 아까도 보여드렸죠. 얘는요, 자, 이렇게 생얼 있네요. 이렇게 얘는, 자, 이 수목화인데요. 수목화의 철화는 이렇게 촘촘하게 꼬여요. 정말 숨을 쉴 수 없을 정도로. 자, 근데 이 철화가 약간 지금 화면 이렇게 보시면 요런 느낌, 눌린 자국이 가끔 있어요. 이렇게 눌린 자국이 가끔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한 10% 정도는 있는데, 일단은 뭐 이렇게 눌림이 없는 요런 녀석들 위주로 나갈 거예요. 뭐 이것도 뭐 조금 있으면 다 없어집니다. 자, 이렇게 판 좋고요.
꼬임 보세요. 수목화 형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굉장히 촘촘하게 요렇게 아주 촘촘하게 잘 꼬여있는 녀석. 판도 반듯합니다. 이 정도면은 반듯한 거예요. 이렇게 눕혀서 오니까 얘네가 조금 이렇게 휘어요. 이 정도면은 햇빛에 이제 조금만 놔두시면 반듯하게 하늘을 보고 자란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수목화 철화의 길이는 약 20cm, 좀 작은 것도 있네요. 요렇게 16cm, 17, 6, 7cm, 그냥 평균으로 한 16, 7cm 보세요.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0cm는 조금 큰 편인 거고요. 자, 요렇게 한 17cm, 요렇게, 좀 큰 거는 17, 8, 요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자, 수목화 철화 꼬임이 너무 특이하죠? 이렇게 멋진 철화 소개해 드리고요. 자, 전체적으로 보셨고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개하고 오늘은 끝냅니다. 화월야. 자, 전에 전 소개할 때 화월야 소개해 드렸는데 솔드 아웃 됐고요. 이번에는 철화가 들어왔어요. 화월야 철화. 얘는 조금 몸집이 크네요. 자, 요런 수형들 있습니다. 화월야 요렇게 검은빛이 강하게 올라와 있는 녀석들도 있고요. 요렇게 검은빛과 녹색이 어우러지면서 앞에 초록의 쌩얼이 딱 이렇게 자리 잡고 있네. 두 개가. 항상 요런 녀석들은 부러질까봐 두렵습니다. 요렇게 딱 쌍둥이처럼 두 개 딱 자리 잡고 요렇게 있고요. 자, 또 다른 녀석도 묵직합니다. 화월야 철화는 가격 6만원이고요. 요렇게 짜자자잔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판도 두껍고요. 사이즈가 요거 같은 경우는 이 쌩얼 길이가 아니라 이제 철화의 길이만 22cm 나왔네요. 얘도 그 정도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요런 수형들 어때요? 요런 수형들. 자, 이렇게 쌩얼이 여러 개가 있고요. 쌩얼도 두 종류로 이렇게 나눠져 있고 그 뒤쪽에 철화가 딱 버티고, 얘는 굉장히 커 보이네요. 이 철화로만 하면 한 22cm 되겠는데 이 쌩얼까지 하니까 뭐 거의 뭐 28cm 뭐 요 정도까지도 나올 것 같아요.
화월야 철화 딱 화면에 보이는 거 전부입니다. 20개 하나도 빼놓고 못 나갈 만한 아이 없습니다. 20개 정확하게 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총 10가지 신상과 기존에서 아주 너무 이렇게 인기가 좋아서 솔드 아웃 됐던 아이들 이렇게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자, 요 녀석 주의 깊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